오늘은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그다음에 요 가운데 색상을 해줄게요. 아까보다는 좀 음영이 생겼죠? 저는 요거를 써줍니다. 총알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서 가운데부터 이렇게 가면 됩니다. 확실히 여기가 지금 밝아졌죠? 그래서 얘를 해주면은 만약에 애교살이 조금 뭉쳐있었다 하면은 그 뭉쳐있는 것도 마스카라 번지는 것도 조금 덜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잔여분으로 여기 눈 앞머리 부분을 3C를 이용해줄 겁니다. 얘가 너무 많이 묻어나와서 그다음에 코끝도 이렇게 쭉쭉쭉쭉쭉 그림자를 그려주면 됩니다. 이 블러셔에는 이게 딱인데 이거 먼저 하고 그러면 해봐야겠어요. 다음 요거. 촉이 되게 동그랗거든요? 그쵸? 완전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립 라인 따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추석이어서 제 추석이 엄마 생신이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인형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얘를 먼저 샀었거든요. 블핑이. 이제 인형은 가방 색깔에 맞춰서 들고 다니는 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 크리미도 샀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목걸이를 얘랑 똑같은 걸 했는데 저랑 커플 목걸이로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이 가방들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구매한 거고 그리고 이 옷이나 얘 목걸이는 제가 만들어줬어요. 얘도 그래서 발레코어 느낌으로 만들어줬는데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향수를 들고 다니는 편인데 원래는 샘플로 1ml씩 들어있는 그런 거를 가지고 다녔는데 다 써가지고 이제 그냥 요 30ml 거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 블루밍 부케 향이 그중에서 제일 강하지가 않아서 얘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스위트피랑 베르가모 꽃향기를 담고 있는 향수라고 해요. 그래서 꽃향기가 정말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뿌릴 때마다 되게 싱그러운 느낌이 납니다. 마무리는 부드러운 화이트 머스크 향이 남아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향입니다.
쿠션은 이거예요. 이걸로 지금 좀 이렇게 커버력이 좋은 거를 괜찮죠?
두껍거나 무겁지 않아서 이걸 들고 다니고 이거 아니면은 헤라를 들고 다닙니다.
짠! 오늘 이 메이크업도 해줬어요. 짠! 이 지갑.
약간 나만의 개성을 살리는 것도 좋아해서 핑크색, 초록색 막 이런 것도 썼었는데 회색으로 좀 차분하게 해봤습니다.
이거는 빗인데 엔믹스 분들이 TV에서 맨날 광고하시는 그 빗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탱글 티저 빗인가? 그거 조그만한 거 핑크색이랑 그리고 큰 거 민트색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거는 크기가 너무 크기도 하고 오래 쓰면은 좀 뭐가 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휴대성도 좋고 모도 지금 제가 좀 썼는데 휜 게 없죠. 이거를 잘 써주고 있습니다.
요거를 또 들고 다니는데요. 안에 이렇게 인공 눈물이랑 실핀 들어있고 이건 동기가 붙여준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집게핀. 집게핀은 제가 종류가 엄청 많은데 그날그날 스타일에 따라서 가방에 이렇게 메어두기도 하고 이거는 제가 제일 최근에 산 건데 너무 예쁘죠? 가을에 딱 하고 다니기 예뻐가지고 이걸로 요즘에는 많이 쓰고 다니고 저는 이 손수건도 들고 다닙니다. 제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두 개인데 이 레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리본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laughs> 좀 너덜너덜 <laughs> 이게 펼쳐보면 크기가 조금 커요. 그래서 짧은 거 입었을 때나 아니면 영화관 같은 데 가면은 좀 춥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덮어주면 좋습니다. 급할 때 닦아주기도 좋고 해서 손수건도 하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